허리 펴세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괴로움이 오히려 여러분의 인생을 품위 있게 만들고 고품격으로 만들고 명품으로 만들어낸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명박 대통령을 보세요. 그는 수십조, 수백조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제2순환도로 돌아다니죠. 우리 돈 내고 다니죠. 1200원씩. 그거 다 이명박 대통령 계좌로 들어가는 돈이에요. 우리 거 아니에요. 광주시 것도 아니에요. 민영화에 돼 있어요. 다 이명박 대통령의 여러분 다 계열사들이에요. 사람 돈 날 때마다. 저 이것도 몰랐어요. 근데 약삭빠른 안병철 목사가 가르쳐줬어요. 어떻게 그런 정보를 잘하나 몰라. 보니까 맨날 김어준의 파파이스만 듣고 있다가 다 알아듣더라고. 탁 찌르고, 아, 형님 오늘도 명박이한테 돈 주고 가셨어요? 딱 하더라고요. 고칠 것이 없어요. 우리 안 목사님. 어쩌면 그런 것들 우리 인생을 완전히 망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거기서 인내하고 참으면 우리를 굉장히 품위 있는 인생으로 여러분 세울 수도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시다. 시작. 선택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 무엇을 선택할 거예요? 말없이 참고 복종했던 그 20년 세월이 야곱이 성공할 수 있었던 원인이 되었고 그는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오늘부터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20년만 참아보세요. 여러분의 몸에서 사리가 나올 거예요. 사리. 부처만 사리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돌을 닦아서 사리가 나온 게 아니에요. 그냥 고통을 참은 그 흔적들이에요. 그 무슨, 근데 그게 자랑할 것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뼈에서 남은 구슬을 가지고 자랑하고 있어. 그거 뭐 얼마나 신비하다고. 자랑할 것이 없으니까 그런 걸 자랑하죠. 죽음을 자랑하는 거잖아요. 석가의 죽음을 자랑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죽지 아니하고 살아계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 아멘. 자랑할 것이 없어 죽음을 자랑합니까? 나도 죽는데 그러면 나도 똑같은 석가. 우리 석가하고 달라요. 죽지 않습니다.
아멘.
윌리엄 블레이크라는 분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인간은 기쁨과 불행을 위해 만들어졌다. 그리고 그 사실을 바로 알게 될 때 우리는 안전하게 세상을 통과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아멘.
하나님은 야곱을 온전하게 하시기 위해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형성해야 하는 일을 위해 그를 준비시키려고 다루기 힘든 사람들과 환경을 사용하셨어요. 저에게 여러분들은 다루기 힘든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저도 다루기 힘든 사람이었죠. 아니었던가요? 맞아요, 틀려요? 계속해서 제가 채찍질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깨달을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아니, 저에게 여러분들도 다루기 힘든 사람들이었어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다루기 힘든 사람이었어요. 서로 피차 일반이에요. 근데 그런 다루기 힘든 서로의 관계에서 우리는 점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저에게 축복이 되었고 저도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삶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삶이 우리 안에서 찾아내는 것과 달라지는데 삶이 야곱 안에서 찾아낸 것은 믿음과 인내였다. 뭐가 무엇이라고요? 믿음과 인내. 야곱은 일하고 견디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호가 왔을 때 순종하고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신호가 왔을 때 순종하십시오. 두 번째, 하나님과의 씨름하는 야곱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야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힘으로 하나님과 겨루되. 창세기 32장 22절에서 32절 말씀에 보면은 이 내용들이 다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야곱은 형 에서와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었고 그 손실이 따를 싸움이라는 것은 그가 예상하는 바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야곱은 하나님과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자기 자신과도 싸움을 벌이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서를 만나기 전 그 싸움을 먼저 끝내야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었어요. 주도 면밀하게 계획을 세우던 사람이었던 야곱은 직계 가족을 따로 세워서 안전한 곳에 있게 한 다음 그 다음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인가를 생각하며 자기는 보초를 서고 있었습니다. 그 대열에 있지 않았어요. 비열한 이 인간이. 형 야곱 에서가 와서 군대가 와서 종들을, 선두에 있는 종들을 죽이고 가축을 죽이고 그 다음에 이신에 있는 자기 아내와 자식들을 죽일 때 자기는 맨 선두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후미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저 옆에 별도로 떨어져서 지켜보고 있는, 마치 보초를 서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비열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이 순간이 너무 다급하고 너무 고통스러운 시간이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혼자 서서 계획하고 기도하던 야곱은 낯선 사람의 공격을 받고 그와 동이 틀 때까지 씨름을 벌입니다. 그는 사람으로 나타난 천사였는가 아니면 성육신 하시기 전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아들이었는가. 야곱을 패배시킴으로 승리할 수 있게 하시려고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말해주고 있는 듯합니다. 야곱은 형 에서와 라반 그리고 그의 가족들과 자신의 아내들과 싸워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자신을 방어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밤이 깊어가는 동안 야곱은 자신이 그 불가사의한 상대를 이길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꽉 잡고 놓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그 낯선 사람이 자신을 축복해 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렇게 할 때까지 그를 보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한순간에 야곱을 거꾸로 뜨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씨름을 멈추고 항복해야 할 때라는 사실을 스스로 깨닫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스스로 이 싸움은 내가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까지 하나님은 그를 붙들고 계셨습니다. 존 칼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읍시다. 하나님 왼손으로 우리와 싸우시고 오른손으로 우리 편을 드신다. 왼손으로 싸우시고 오른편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계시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공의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고 믿음을 굳게 잡으며 하나님이 주고 싶어하는 복을 구할 때 우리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누구의 고백이죠? 예수님 고백이죠. 이렇게 말할 때 사용하시던 왼손을 멈추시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승리를 불러오는 원동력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먼저 정복당하지 않는 사람에게 온전히 복을 주실 수 없다고 토저 목사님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 굴복당할 때 그에게 온전한 형통이 복이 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 자신을 극복하는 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호세아 12장 4절 말씀에 야곱은 천사와 싸워서 이기자라는 이 단어가 나옵니다. 호세아 12장 4절은 야곱이 천사와 겨루어 이겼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승자는 하나님의 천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 정복될 때에만 우리는 우리 자신과 우리의 환경을 극복할 수가 있어요.
야곱은 자신과 그리고 자기와 연관된 사람과 그동안에 싸워왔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이웃들과 싸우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싸우지 않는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싸움을 멈추고 매달리기 시작하자. 싸우지 않고 매달려야 돼요. 우리 하나님과 싸우지 말고 하나님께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웃들과 싸우지 마시고 여러분 뜻을 가지고 매달리시길 바랍니다. 싸움을 멈추고 매달리기 시작하자 그의 패배가 승리로 바뀝니다. 창세기 15장에 나오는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영혼의 어두운 밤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 영혼의 어두운 밤은 칠흑같이 어둡고 공포에 아니라 하나님과 잠잠히 대면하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그 경험 때문에 이 밤에 야곱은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야곱은 새로운 약점을 하나 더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그의 엉치뼈를 부서뜨렸습니다. 그는 쩔뚝쩔뚝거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인생의 약점을 더 하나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가 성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약할 때 강함이 되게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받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야곱은 분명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11번째 아들 요셉이 이미 이집트에 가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있었을 때 그냥 하나님은 이 야곱과 그의 가족을 그 이집트로 그냥 들여보내실 수도 있으셨을 텐데도 불구하고 야곱의 고쳐지지 않는, 변화되지 않는 그 모습을 여러분 변화시키셔서 절뚝절뚝거릴 때 바로 앞에 서게 하십니다. 야곱은 바로 앞에 섰을 때 내 인생의 수고가 험난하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 약함을 고백했지만 그러나 그 약함은 아들 요셉을 통하여 강함으로 승리하게 하는 인생이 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약한 것은 결코 약한 게 아니라 강하다는 것을 여러분 영적 교훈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무려 2500번이나 나옵니다. 아브라함보다도 이삭보다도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보다 더 훨씬 많이 나옵니다. 모든 대선지서, 모든 소선지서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대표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어쩌면 할아버지 아브라함보다도 아버지 이삭보다도 아들 요셉보다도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야곱이에요. 아멘입니까? 왜? 왜 그렇죠? 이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야곱에게 새로운 복을 주셨는데 그것은 그가 믿음으로 복을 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은 야곱의 집에서 도망치는 도망자로 인생을 시작하죠. 야곱의 인생은 여러분 그의 집에서 부모와 이별하고 밧단 아람으로 도망가는 신세가 됩니다. 어머니의 임종도 보지 못하고 그냥 타국에 가 있었어요. 20년 동안 고향을 떠나 나그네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버지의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면서 고향을 향해 나아가는 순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도성, 그 도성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을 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지팡이를 짚고 서서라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창세기 47장 31절, 49장 29절, 34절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다짐하였다. 그러면 이제 나에게 맹세하여라. 야곱이 아버지에게 맹세하니 요셉이 이스라엘이 침상 맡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하였다. 49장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야곱은 자기 아들들에게 이렇게 이르고 나서 침상에 똑바로 누워 숨을 거두고 조상에게로 돌아갔다. 저는 지난 주일처럼 도대체 야곱이 딱 한 구절로 야곱이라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말씀 안에 도대체 무슨 하나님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일까? 여러분 4대 족장 가운데 그 어떤 사람도 죽기 전에 하나님 앞에 경배했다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축복했다는 것은 나옵니다. 그죠? 에서도, 이삭도 축복했죠. 아브라함도 축복하는 사례가 많죠. 야곱도 자기 자녀 12자녀 다 축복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것은 언약을 따라서 하는 것이고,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 인생의 마지막에 하나님과 관계가 경배자로서, 예배자로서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우리 본문 말씀 안에 이게 비밀이더라고요. 할렐루야. 이게 그 한 사람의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온전하게 보여주는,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갈 때 혹시라도 나이가 많이 들고 연세가 많이 들어서 치매가 와서 나 하나님 몰라 그게 누구냐 그런 사람도 많대요. 지금 요양병원에 가면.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붙들고 계시지만 우리의 인생이 노년에 주섬주섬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는 그런 고백을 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갔으면 좋겠어요. 목사가 치매 걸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찾아온대요. 목사님, 자, 이숙경 권사입니다. 기억하세요. 근데 너 누구냐? 너 누구냐? 아이고 우리 며느리냐? 그럼 되겠습니까? 어느 목사님 부부는 새벽 예배 마치고 사모님과 두 손을 꼭 잡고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저는 그러자겠어요. 그러자겠어요. 우리 아내에게 여보, 우리도 그렇게 둘이 같은 날 죽자. 그랬어요. 안 된대. 애들이 너무 힘들대. 시체 두고 치우면 너무 힘들대. 그래서 자기가 먼저 죽어야 된대. 왜? 당신이 나를 치워주고 그 다음에 당신이 죽어 그러더라고요. 참.
안 되겠네.
내가 힘이 세니까 남자니까 그렇게 해야 된대. 알았다고 그랬어요. 뭐 언제 먼저 죽을 건데요? 뭐 애들 충격도 있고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정도 차이로 죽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왜냐하면 더 많은 시간이 요구되면 내가 혹시라도 세상가 갈까봐 이제 겁난 거예요.
애들 욕하면 안 좋은 자기.
그럴 것 같다고 얘기했어요. 이미 그 이야기가 자기들끼리 오고 갔더라고요. 나 몰래 모든 계획을 다 세워놓고 있더라고요. 저는 노년에 우리 애인이한테 용돈 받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럴 수는 없어요. 이제 오늘 본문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죽을 때 믿음으로 요셉의 아들들을 하나하나 축복해주고 그의 지팡이를 짚고 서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아멘! 왜 지팡이를 짚어요? 왜 지팡이를 짚어야죠? 그런데 그 지팡이를 짚고서도 뭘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아멘. 인생 마지막 순간이다가요.
그렇게 하나님의 속을 썩이고 그렇게 여러분 힘든 인생을 우리에게 보여줬는데 인생의 마지막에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인생은 끝이 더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작은 다, 우리는 다 엉망이었습니다. 하나님 몰랐고 하나님 부인했고, 근데 그렇게 그대로 갈 것인지 인생 마지막까지, 마지막에서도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로 서 있을 것인지 선택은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히브리서 11장 21절 믿음의 사람 야곱은 할 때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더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의 이런 인생 마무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의 고군분투하는 일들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자녀를 축복하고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께 경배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로 부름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소서. 인생의 싸움을 마치고 주님께 돌아오게 하소서. 주님께 경배드리는 삶으로 부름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